앞에 메인 냉동하고 뒤에 냉동기까지 있어서 투냉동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르다가 깔려 있습니다. 자, 삼 점 오 톤 완바디에 투냉동에 조르다까지 깔려 있는 차량 전국에서 찾기 진짜 어렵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출고 영상입니다. 자, 이 차는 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완바디 차량이고요. 투냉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고요. 자, 전라도 익산에서 오셔서 영업용 개별 넘버랑 같이 구매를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 등록이 다 끝나서 이렇게 앞뒤로 노란 넘버 장착해 드렸고요. 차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완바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삼 점 오 톤 윙바디 차량하고 다른 게 어떤 거냐면 여기 옆에 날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서 자, 냉기가 더, 어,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완바디 차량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옆에 날개가 없습니다. 날개까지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은 어떨 때 쓰는 거냐면은 냉동 탑차처럼 냉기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짐을 옆에서 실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완바디, 윙바디 차량을 선호를 하십니다. 앞에 메인 냉동하고 뒤에 냉동기까지 있어서 투냉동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르다가 깔려 있습니다. 자, 삼 점 오 톤 완바디에 투냉동에 조르다까지 깔려 있는 차량 전국에서 찾기 진짜 어렵습니다. 자, 이분도 겨우겨우 찾다 찾다 연락 주셔서 차량 계약까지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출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